제주도 1박 2일 여행 경비는 여행 스타일, 숙소, 식사, 교통, 활동 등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다음은 예산별 추천 코스와 함께 몇 가지 예시를 보여드립니다. 참고로 아래 예시는 2024년 12월 말 기준 정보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으며 실제 비용은 시기 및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예산별 추천 코스 및 경비 1인 기준. 1. 저렴이 여행 10만원 15만원. 항공권 저가 항공사 이용, 특가 할인 적용 3만원 5만원. 숙소 게스트하우스 또는 캡슐호텔 2만원 3만원. 식비 편의점 도시락, 분식, 저렴한 현지 식당 이용 2만원 3만원. 교통버스 이용 1만원 2만원. 관광 무료 관광지 중심 예 해변, 오름 등 무료 1만원. 추천 코스 제주시 또는 서귀포시의 숙소를 정하고 가까운 무료 관광지를 중심으로 여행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제주시에 숙소를 잡았다면 용두암, 사라봉, 이호테우 해변 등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 서귀포시에 숙소를 잡았다면 천지연폭포, 정방폭포, 서귀포 매일올레시장 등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 2. 실속 여행 15만원 25만원. 항공권 저가 항공사 이용 3만원 5만원. 숙소 중저가 호텔 또는 펜션 4만원 7만원. 식비 현지 음식점 이용, 중간 가격대 메뉴 선택 4만원 6만원. 교통 렌터카 또는 버스 이용 2만원 4만원. 관광 유료 관광지 12곳 포함 예 성산 일출봉, 섭지코지 등 1만원 3만원. 추천 코스 렌터카를 이용하여 제주 동부 또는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여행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동부 지역의 경우 성산 일출봉, 섭지코지, 우도 등을 방문할 수 있으며 서부 지역의 경우 협재해수욕장, 한림공원, 오설록 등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 3. 프리미엄 여행 25만원 이상. 항공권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등 이용 5만원 이상. 숙소 고급 호텔 또는 리조트 7만원 이상. 식비 고급 레스토랑 이용, 특산물 코스 메뉴 6만원 이상. 교통 렌터카 이용, 택시 이용 4만원 이상. 관광 유료 관광지 여러 곳, 액티비티 포함 예 잠수함 투어, 승마 체험 등 3만원 이상. 추천 코스 고급 숙소에 머무르며 다양한 유료 관광지를 둘러보고 럭셔리한 액티비티를 즐기는 여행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제주 신라호텔 등 고급 숙소를 이용하고 특별한 식사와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경비 절약 팁. 항공권 저가 항공사 이용, 성수기를 피해 여행, 미리 예약. 숙소 게스트하우스, 펜션 이용, 에어비앤비 활용, 조식 포함 숙소 선택. 식비 편의점 이용, 현지 시장에서 식재료 구입, 저렴한 식당 이용, 쿠폰 활용. 교통 대중교통 이용, 렌터카 공유, 카풀 이용. 관광 무료 관광지 중심 할인 쿠폰 활용, 제주패스 등 이용. 참고 위에 제시된 금액은 예시이며 실제 비용은 계절, 예약 시기, 선택하는 서비스의 종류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행 전에 숙소, 교통, 관광지 입장료 등을 미리 예약하고 예산에 맞춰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